건축과 시민이 한 걸음 더 가까워지는 시간, 바로 이천십이 인천건축문화제가 십일월 이일부터 육 일간 인천종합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립니다. 이곳은 그 개막식이 열리는 현장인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십일월 이일부터 칠일까지 인천종합문화예술회관에서 이천십이 인천건축문화제가 열렸습니다. 공유를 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는 도시재생사업으로 소멸되는 지역 삶의 역사와 공동체적 가치를 복원하고 지속가능한 도시개발, 미래 인천 건축문화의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공간을 여러 사람이 공유를 한다면은 어, 좀 더 그 열악한 환경을 어, 이렇게 탈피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차원에서 이제.
개막식에서는 공모전에 당선된 사람들에 대해 시상식도 있었는데요.
네, 이번에 그 공모전 주제가 쉐어입니다. 그 공유를 통해서 원도심, 인천의 원도심을 어떻게 하면 활성화시킬 수 있, 있을지에 대해서 이제 주제가 나와서 그거를 통해서 이제 저희 작품을 이제 어, 하게 되었는데.
이번 건축문화제에는 인천광역시 건축상 초대전을 비롯한 학생 우수 작품전 등의 초대 전시와 인천 건축학생 공모전, 건축 백일장에서 수상한 작품도 함께 전시되어 있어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깊어가는 가을, 아이들과 함께 건축문화제에 놀러 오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 시민기자 김서영이었습니다.